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Git을 설치했는데요. 이제 그걸 이용해서 버전을 관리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겠죠. 오늘이 그 첫 시간으로서 이제 버전을 관리할 때 제일 먼저 할 것은 그 로컬 버전을 관리하기 위한 저장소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로컬 저장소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로컬 저장소는 뭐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지지난 시간에 제 Git이라고 한 녀석의 그 분산형 얘기를 할 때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어떤 프로젝트를 팀 작업을 하겠다 그러면은 버전을 두 군데에서 관리한다고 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어떤 그 원격의 소스가 있고요. 이제 공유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 있는 걸 저희가 원격에서 그걸 가져오게 돼 있죠. 복사본을. 그리고 물론 이제 다른 친구도 그 복사본을 가져갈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연결이 끊어진 상태로 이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관리하냐면은 버전을 관리하는 거겠죠. 저희가 작업하는 이 버전들을 여기와 상관없이 여기와 상관없이 나 혼자만의 어떤 독단적인 버전을 관리할 수 있는 저장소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버전이 만들어지는 것이 이제 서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버전을 관리하는 그 로컬 저장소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저장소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작업하고 있는 작업 파일을 저장하고 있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작업 파일에서 만들어지는 버전, 버전을 관리하는 저장소가 필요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그 팀 작업을 위한 초기 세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프로젝트와 관련된 파일들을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은 그 저장소를 어디다 만드는 것이 기본적이냐면은 이 프로젝트 안쪽에다가 예, 닷 git이라는 이름의 그 폴더를 만들게 될 겁니다. 그 폴더가 버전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거고 그게 내가 사용하는 로컬 저장소가 될 거예요. 우리는 이제 그 git의 명령을 쓰기 위해서 요 창을 열 건데 거기에서 이 로컬 저장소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git이라고 하는 명령어 중에서 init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로컬 저장소가 만들어져요. 자, 만들어졌습니다. 그 비어있는, 비어있는 git 저장소가 만들어졌는데 현재 디렉토리 하위에 닷 git이라고 하는 것으로 만들어졌다고 나와요. 이 점으로 시작되는 그 디렉토리명은 숨긴 파일이 됩니다. 얘가 숨겨져서 안 보여요. 어쨌든 git이라고 하는 저장소를 우리도 만들어야겠는데요. 이 폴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그 윈도우 탐색기나 이런 탐색기를 여셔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D 드라이브가 따로 있으니까 D 드라이브에 가셔서 어, 이 D 드라이브 오시면은 이제 폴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워크 아래 가서 여기다가 간단하게 git을 어, 사용하기 위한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폴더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어, 프로젝트를 위한 폴더를 만들었으니까 여기다 파일을 만들고 할 건데요. 그건 다음 시간부터 하도록 하고, 이 폴더에다가 만들 거란 얘기죠. 뭐를? 예, 이 폴더에 만들어질 그런 파일들에 대한 버전을 관리하기 위한 로컬 저장소 만들겠다. 좋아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 git을 여는데 여기서 bash here라고 하는 것을 이제 클릭할 겁니다. 저희가 이 명령 프롬프트를 열었는데 지난번에 제가 설치하면서 말할 때 이제 이거를 쓰기도 하겠지만 비주얼 스튜디오를 통해서 쓰겠다라고 했는데요. 여기다 파일을 만들고 또 파일을 관리할 때 우리가 편집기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에 그 코드라고 하는 것을 열기, 이렇게 열었습니다. 물론 만약에 그 이렇게 그 녀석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설치할 때 결합하는 그런 설정을 빼먹은 분은 이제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브라우저를 여셔서 여기서 폴더 열기, 거기에서 경로를 지정해서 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프로젝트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이 폴더를 의미하는 거고, 자, 여기 이 폴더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제 command 창을 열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터미널에서 new terminal 이렇게 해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이것이 이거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디렉토리 보시면은 얘가 프롬프트가 피에스라고 나왔어요. 이 PowerShell을 나오는데 예, 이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쉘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개가 있는데 저는 bash shell을 갖고 있는 이 쉘로 바꾸도록 하고요. 그럼 현재 선택되어 있는 이 녀석은 바뀌지 않으니까 얘는 지우고 다시 터미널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그럼 얘하고 지금 모양이 비슷하죠. 그리고 현재 요것이 있는 그 디렉토리 나오는데요. Visual Studio Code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할 뿐이지 얘나 얘나 똑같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이제 이걸 닫고 이제 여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git이라는 명령을 쓸 건데 이제 git이 갖고 있는 명령이 어떤 것들인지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엔터 치시면 돼요. 그러면은 위에 보시면은 이 git을 통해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들이 이제 보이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이 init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it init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초기화된 비어있는 git repository가 그 로컬 저장소가 여기에 만들어졌다 라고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은 폴더가 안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게 새로 고침을 안 해서 그런가, 새로 고침.
예, 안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얘가 이제 숨긴 폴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탐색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도 지금 안 보여요. 자, 안 보이는 이유는 보기에서 여기에서 숨긴 항목이라고 하는 걸 클릭해 보시면은 이제 숨긴 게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는 이제 개발자이기 때문에 숨긴 항목을 일반적으로는 예, 표시하고 파일 확장명도 표시하는 방식으로 탐색기를 사용하는 것이 예, 바람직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앞으로 우리가 이제 Git을 이용해서 사용하게 될 기본적인 저장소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다 파일을 만들고 이제 버전을 관리하는 방법을 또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